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기계공작법의 탄소강의 성질입니다. 강의 물리적 성질. 자, 우리는 에프이 쓰리 씨 금속간 화합물은 공업에서 씁니다. 근데 에프이씨 침입형 고용체는 금속에서 우리 사, 어, 공업에서 사용을 안 합니다. 왜? 탄소 함유량이 몇 프로? 최대 십칠 퍼센트. 너무 단단해. 그래서 깨져. 그래서 취성이 너무 커. 인성이 작어. 그래서 우리는 인성이 큰 거로 쓰자. 그럼 에프이 쓰리 씨 요거 탄화철인데 얘도 강 하면 탄소 함유량 얼마? 이 점 영 퍼센트 C weight 이하지. 이하. 자, 요게 강입니다. 그러니까 어디서부터냐? 영 점 영이부터 영 점 영이오, 뭐 영 점 영이오이부터 이 점 영까지다. 자, 강 중에 탄소량에 의해서 물리적 성질은 직선적으로 변화한다. 자, 우리 에프이가 무거워, 탄소가 무거워. 아까 철의 분자량 오십육, 탄소는 십이야. 그러니까 철이 훨씬 무겁지. 그래서 직선적으로 변화한다. 그래서 비중, 탄소 증가시. 탄소가 증가하면은 철은 어떻게 돼? 똑같은 양이니까 줄어드는 거지. 그럼 비중 감소. 팽창계수. 탄소는 팽창이 거의 없지. 팽창계수 감소. 당연히 열전도 많이 돼, 안 돼? 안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어, 탄소량이 증가하면 비중, 팽창계수, 열전도도는 감소. 직선적으로 감소합니다. 그 다음 비열. 비열. 어, 열이 많이 나. 열량 Q는 우리 얼마 외우냐 하면 엠씨 델타 T입니다. 그러면 온도를, 온도를 몇 도 똑같이 증가시키려면 요 C 비열은 증가합니다. 비열 증가. 또 뭐야? 저항. 저항은 증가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중, 팽창계수, 열 전도는 감소하고, 감소하고 비열이나 저항은 증가한다. 그러니까 열이 훨씬 많이 난다. 자, 온도의 기계적 성질하고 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우리는 취성이라는 걸 봐야 됩니다. 자, 취성인데 충격치 이백에서 삼백 도씨입니다. 우리 강 이백에서 삼백 도씨에서 충격치가 가장 작아. 그러니까 취성이 어때? 취성이 크답니다. 그러면 쇳덩어리를 이백에서 삼백 도까지 딱 만들어 놓고 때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깨지는 거야. 그러니까 인성이 작다. 인성이 작다. 취성 크다. 충격치 작다 하는 거야. 그래서 취성이 크다. 그럼 이 쇳덩어리는 이백에서 삼백 도씨에선 때리면 돼, 안 돼? 안 되지. 근데 옛날에는 온도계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죠. 이 이백에서 삼백 도 만드는 게 언제입니까 하고 나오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드라마 봤나 모르겠어. 어, 옛날에 주몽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도 이거 대한민국에서 엄청나게 많이 봤어요. 엄청 인기가 좋았지. 어, 그러면 주몽 탁 보는데 착 보는 순간 아, 순 사기야. <laughs> 사기인데 여기서 뭐가 만드냐? 칼이 나왔어. 칼 만드는 사람 도사, 칼도사가 나왔어. 그 당시 칼도사 이름이 뭐였냐? 모팔모입니다. 자, 모팔모인데 이 사람이 이 연극 배우 누가 했냐 하면 이계인 아저씨가 했어. 그럼 이계인 아저씨가 우와 우와 하면서 이제 모팔모처럼 칼을 만드는데, 자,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에 뭐가 있었냐 하니까 부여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여기 중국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근데 부여에서 주몽이 이 모팔모라는 게 다섯 명이 도망 나왔어. 도망 나와서 나라를 딱 만들어서 뭐라고 그랬어? 고구려라고 만들었습니다. 그럼 부여에서 도망 나와서 고구려를 탁 만들었는데 부여가 보니까 이 왕이 이 고구려 아주 그렇지 생겨가지고 이걸 없애고 싶은 거야. 계속 치는 거야. 그럼 얘는 도망다니면, 도망다니면서 싸워. 그때 부여는 어디서 칼을 수입했냐 하니까 중국에서 칼을 수입한 거야. 그럼 이 모팔모가 고구려 시대 칼도사야. 여기서 칼을 딱 만들어 놓으면 아무리 해도 중국 칼한테 지는 거야. 그러면 이 중국은, 중국 칼은 신무기야. 그래서 이 모팔모가 어떡하나 가지고 그래도 주몽이라는 장군 그 당시 싸우는데 내가 왜 거짓말이라고 그러냐. <laughs> 아, 드라마 딱 봤더니 어우 주몽이고 모팔모고 전부 비단 옷 입고 나오더라고. 그러면 그 당시 이거 시대로 어느 시대야? 고구려가 아직 만들어졌어? 안 만들어졌어? 안 만들어졌지. 그러니까 삼국시대 전이야.